안녕하세요. 박프로 핑퐁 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박프로 핑퐁 톡톡의 구독자님이신 줄리엣 로즈님과 어님의 신청으로 숏핌플 전형에 대해서 제가 저만의 그 노하우와 그리고 어렸을 적 저의 그 전형은 아니지만 어렸을 적 제 동료들과 뭐 선후배들이 치던 모습을 보고 제가 아, 이렇게 쳤더니 이랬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한번 영상으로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시면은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라켓이, 자, 보시면은 빨간색 앞면이 돌출이고 숏핌플이고요. 돌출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뒷면도 보시면은 숏핌플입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아, 내가 진짜 숏핌플 선수다라는 거를 또 인식을 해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아, 내가 원래 숏핌플을 치니까 그럼 말이 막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숏핌플을 치고 계시는 분들은 아, 내가 아, 이런 느낌으로 치고 있구나. 저도 솔직히 이거를 제가 직접 막 선수 시절을 막 숏핌플을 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장난삼아 쳐보기도 하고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것을 그래도 알고 있으니까 지도를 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 한번 집중해서 제 얘기 한번 들어보세요. 톡, 톡. 자, 우선 여러분들 우리 기본적으로 이렇게 포핸드 롱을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이 숏핌플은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러버처럼 이 각을 약간 숙여서 탁 치면 아마 뭔가 좀 조금이라도 얇게 맞으면 아마 볼이 여기서 튕겨나가지 못하고 그냥 탁 깔아앉을 거예요. 그리고 소리도 민나바보단 약간 민나바는 통통이라고 하면 이거는 탁, 탁 약간 이런 소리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에 숏핌플 러버도 되게 다양해요. 롱핌플처럼 약간 그냥 쳐도 깔리는 러버가 있고 되게 좀 예전에 그 스펙토리라는 그 숏핌플은 되게 깔끔하다고 해야 되나? 뭐 러버의 그 얇고 두꺼운 거에 따라서 변화도 얇은 게 변화가 많이 없겠죠. 안 그래도. 그래서 자, 우선 제가 이제 포핸드 롱을 칠 적에 보세요. 자, 민나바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친다고 생각을 하면 이 숏핌플을 보세요. 자, 내가 치고 나서 약간 각을 이렇게 탁 약간 이 볼을 많이 받는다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보세요. 치고 살짝 내가 여기서 탁 이런 느낌 보세요. 자, 치고 그냥 민나바는 이렇게 뺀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탁 이런 느낌, 탁 살짝 받아준다고 생각하세요. 예. 그러면은 내가 여기에서 볼이 두껍게 맞아요. 두껍게. 이게 내가 만약에 이렇게 민나바를 이렇게 친다고 그러면은 자, 치고 나서 보세요. 이런 느낌 탁.
이런 느낌? 이게 보이지는 않지만 약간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다가 내가 탁, 탁 치다가 이거를 내가 각을 좀 더 열어가지고 탁 짧게 치잖아요. 아, 그럼 여기에서 볼이 쫙 하면서 되게 깔려가요. 정말 이거는. 그러니까 근데 내가 탁, 탁 치다가 내가 각을 조금만 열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툭, 이럴 때는 툭툭 내가 좀 스윙을 하면서 칠 수가 있어요. 여기서 두껍게 맞으면. 근데 내가 강하게 치면서 스윙이 늘어지면 볼이 날아가니까 강하게 칠 때는 각을 좀 더 열은 상태에서 짧게 쳐버리면 볼이 탁 잡히면서 딱 들어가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정말 쳐봤어요. 숏핌플 치는 분들 솔직히 우리가 보통 각을 열었다가요 탁 덮으면은 볼이 쫙 들어가잖아요. 안 그래요? 저는 임팩트가 강해야지 그럴 수도 있지만 정말로 임팩트 강하신 분들은 그냥 덮으면서 치기도 해요. 네, 정석은 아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탁, 그러니까 포핸드 치시는 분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내가 치고 나서 각을 조금만 열었을 때는 내가 스윙을 조금 길게 길게 할 수 있지만, 근데 내가 좀 강하게 치고 싶다 그럴 때는 각을 좀 더 조금 많이 연 다음에 스윙을 짧게 콤팩트하게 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런 탁구 기술은요, 정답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박프로를 믿는다면 한번 따라 해보세요. <laughs> 자, 그리고 우리가 숏핌플 하면 백핸드 쇼트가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 푸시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제가 이 숏핌플로요, 숏핌플로 내가 상대방의 탁, 탁 밀어봤거든요. 상대방 드라이브를 걸어봐라, 뭐 포핸드를 쳐봐라 해서 제가 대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솔직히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이렇게 툭툭 대면 뭔가 모르게 볼이 쭉쭉 빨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볼이 나가다가 툭, 나가다가 툭 이런 식으로 좀 죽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툭, 저는 솔직히 이걸로 내가 상대방한테 쇼트로 민다고 생각하면 약간 이렇게 밀어줘요. 밀어주면서 여기서 이렇게 살짝 올려준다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처음부터 시작을 이렇게 딱, 딱 이런 느낌이 아니라 탁, 탁 약간 여기에서 밀면서 툭, 툭 약간 내가 볼을 밀면서 약간 두껍게 툭 민다는 느낌이죠. 툭 이런 느낌. 툭, 이걸 쇼트라고 하죠. 툭. 그래서 툭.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내가 이제 백을 친다 그러면 여기서 좀 왔다 탁. 여기서 내가 보시면은 그냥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것도 마찬가지로 탁, 탁. 여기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딱 들어올 때요, 엄지손가락에 힘을 살짝 줘보세요. 그러면 아마 라켓이 이렇게 약간 세워져요. 그 다음에 탁! 그러면서 그래서 숏핌플 치시는 분들한테 저는 그러거든요. 라켓을 잡고 있다가 밀었어요. 그러면서 들어올 때는 엄지손가락에 탁 힘을 주면 라켓이 살짝 세워질 거라고. 한번 해보세요. 세워지었다가 탁, 그 다음에 임팩트 들어갔다가 탁. 이런 식으로 저는 회원님들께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 박프로만의 그 노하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만이 알려주는 뭐 그런 팁이 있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로 박프로가 민나바치인데 숏핌플을 어떻게 알아? 근데요, 저희 어렸을 적에는 솔직히 뭐 제가 왼손이 전형이지만 오른손으로도 쳐보고요, 뭐 숏핌플도 쳐보고 막 뭐 이렇게 깎기도 해보고 별걸 다 해봐요. 뭐 이렇게 펜홀더도 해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감각 정도는 다 아니까요. 정말 뭐 숏핌플 뭐 선수로 지금 막 있는 분들보다는 그런 노하우가 없지만 그래도 지도 방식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를 좀 믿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럼 여러분, 다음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가 솔직히 숏핌플로 드라이브도 가능합니다. 자, 포핸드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 보시면은 저는 드라이브 걸 적에 민나바로 드라이브 걸 적에 백스윙을 뺄 때 이렇게 빼거든요. 근데 이 숏핌플로 드라이브를 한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빼면서 보세요. 약간 이것도 이렇게 위로 하면서 이렇게 드라이브를 해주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이 옆으로 손목을 열면서 이렇게 위로도 살짝 열어주는 거죠. 그런 다음에 싹 해주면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브를 하게 되면 이제 두꺼운 회전이 먹긴 먹어요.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를 회전이 솔직히 많이 먹진 않아요. 그래도 먹습니다. 근데 여기서 회전이 촥 걸었는데 많이 늦게 나가죠. 맞아요. 예. 그래서 회전은 많이 없지만 내가 드라이브도 걸 수 있다는 거. 하지만 내가 이 부분을, 근데 이제 이 숏핌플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하고 스매싱하고 섞어서 치는 게 좋은데, 내가 솔직히 여성분들은 내가 이 상태에서 각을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솔직히 여성분들도 드라이브를 하는, 커트볼 드라이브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를 제가 알려드린다고 생각하면 내 종아리까지 내린다고 생각하고 백스윙을 내리라고 하는데, 여성분들은 드라이브인데 스트로크도 마찬가지. 요즘에 스트로크 제가 위에서 치면 실수가 많으니까 약간 내가 허벅지 옆에 무릎이 내 라켓 헤드 부분이 무릎이 달랑말랑 할 정도로 내렸다가 탁 콤팩트하게 치거든요. 그래서 각을 얘기해드리면 이렇게 각을 열은 상태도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탁 맞는 순간에 손목하고 같이 탁 때려줘야 된다는 거. 근데 이게 정말로요, 엄청나게 임팩트를 줘야 되는 게 아니고 이 각도가 정말 중요해요. 제가 어렸을 적에 그 친구 치는 걸 보니까 여기에서 솔직히 이렇게 완전하게 이렇게 열었다가 뒤집잖아요, 커트볼을. 그러면은 제가 받을 때 너무 깔리더라고요, 솔직히. 그리고 비 오는 날, 뭐 날씨 흐리고 막 그냥 좀 찌뿌둥한 날 있잖아요. 더 많이 깔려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열은 다음에 그냥 이렇게 탁 뒤집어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솔직히 폼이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지만 정해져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솔직히 이렇게 쳐도 되지만 그래도 너무 이렇게 뒤집었다가 탁 뭔가 조금 잘못 맞으면 실수가 많으니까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한 이 정도? 이 정도 뭐 몇 도라고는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는데 살짝만 열어준 다음에 맞는 순간에 맞고서 떨어질 때는 살짝 내가 걸어친다는 생각으로 해주시고요. 맞고 탁! 솔직히 숏핌플 같은 경우는 스트로크를 친다고 생각하면 정점을 놓치지 않는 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근데 어떻게 정점을 항상 안 놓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정점에서는 각을 열어서 스트로크로 상대한테 제압을 해주고요. 각도 두껍게 잡아야 돼요. 두껍게. 그 다음에 항상 내가 정점에서 떨어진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드라이브도 걸린다는 거. 여러분, 드라이브나 스트로크나 두 가지는 다 두껍게 맞아야 된다는 거. 자, 두껍게 맞을 때는 손목을 뒤로 살짝 열고요. 그 다음에 라켓 빨간색 러버를 하늘을 살짝만 바라보세요. 이 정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이 드라이브는 이 숏핌플은 두껍게 무조건 맞아야 된다. 그쵸? 민나바는 솔직히 뭐 만약에 스트로크 친다 그러면 두껍게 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 친다 그러면 얇게 치잖아요. 그쵸? 그래서 숏핌플이 상당히 예민한 러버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나 저 사람 숏핌플이라 내가 졌어. 아, 나 정말 저 러버 정말 짜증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숏핌플을 내가 깔리게 치려면 정말 그만한 노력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그리고 그만한 임팩트도 필요하고 볼을 치는 이 컨트롤 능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정말 숏핌플로 쳐서 저 회원님이 너무 잘 친다 그러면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이게 러버 때문에 내가 진 게 아니고 아, 저분한테 내가 실력이 아직 모자르구나. 내가 그 변화를 못 다루겠으면 내가 그분하고 한 번이라도 뭐 맥주 한 잔 사주면서 한 게임만 더 해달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정말 욕심이 있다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숏핌플이나 롱핌플 이런 분들 정말 변화로서 승부하시는 분들은 그 변화 주기도 정말 어렵거든요. 연습하는 것도 짜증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걸 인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야, 보니까 이 숏핌플은 드라이브를 할 때 보면 무조건 두껍게 맞춰야 된다. 맞습니다. 예. 근데 이 숏핌플로 정말 잘 다루는 분들은 두껍게 해서 드라이브도 하고 스트로크도 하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숏핌플로 무조건 때리려고만 하지 말고요. 드라이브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스트로크 탁, 탁, 탁 날카롭게 스매싱이나 뭐 포핸드나 포핸드 스트로크나 드라이브를 한다 하잖아요. 근데 내가 딱딱 때리다 갑자기 드라이브 딱 걸어보세요. 그럼 박자를 충분하게 뺏을 수 있고 상대도 더 혼란스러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셨죠? <laughs> 자, 그럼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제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것도 뭐 우리 포핸드 드라이브 응용하는 것처럼 저는 이제 백드라이브를 이렇게 손목을 이렇게 넣거든요. 이렇게 넣는데 솔직히 내가 백드라이브 건다 그러면 여기서 살짝 보세요. 이렇게 두껍게 이것도 이렇게 손목을 넣고 약간 하늘을 살짝 바라보면서 팔꿈치 넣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 정도. 그쵸? 내가 어떻게 보면 라켓 이 손잡이 부분이 앞으로 나왔다가 촥 여기서 내가 때리느냐, 여기서 푸시로 약간 커트볼이지만 때리느냐, 여기서 드라이브를 거느냐. 그냥 내가 가진 스윙, 그리고 지금 혹시나 코치님이나 관장님한테 배우시는 분들 라켓 각도만 한번 보세요. 자, 백 드라이브나 백스트로크를 한다. 손목 넣었어요. 그 다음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에서 내가 볼을 얼마만큼 내가 콤팩트하게 스트로크를 하느냐, 아니면은 둥글게 감아주면서 부채꼴 모양이 우아하게 펴지듯이 드라이브를 거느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 숏핌플은 임팩트 싸움입니다. 임팩트. 임팩트 플러스 뭐죠? 라켓 각도입니다. 라켓 각도. 한번 해보세요. 예. 포핸드나 백드라이브나 이런 분들, 뭐 만약에 정말 스윙을 잘 모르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 스윙은 어차피 이렇게 딱 다들 보이잖아요. 뭐 요즘 동영상에 이런 스윙이 보이니까 제가 각도만 한번 만들어 드렸으니까 이 부분 한번 잘 보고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한 가지 기술 남았는데, 이제 서비스. 이거 서비스 보면은 저는 민나바로 서비스를 넣는 거하고 보시면 제 폼이 지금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지금 자, 제가 이렇게 커트 서비스를 이렇게 넣는데 솔직히 숏핌플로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볼이 안 나가요. 안 나가. 정말 회전도 많이 안 먹고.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숏핌플로 서비스 넣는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 이렇게. 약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약간 내려치는 느낌에서 여기서 두껍게 맞은 다음에 이렇게 딱 조금 여기서 두껍게 맞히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껍죠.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가 주면 돼요. 이렇게. 하지만 내가 만약에 민나바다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딱 자세를 잡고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얇게. 근데 보세요. 여기서 약간 이렇게 세워지면서 들어가면서 내가 여기서 손목으로 다시 컨트롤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싹. 뭐든지 이 숏핌플은 각도가 정말 틀리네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보면 민나바로는 볼을 얇게 쓸었다고 생각을 하면, 자 보시면 이것도 서비스 커트 서비스만 약간 두껍게 썰면서 임팩트 순간에 얇게 맞춘다. 얇게. 왜 그러냐면 두껍게 내가 맞췄지만 여기서 내가 컨트롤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볼이 스핀을 먹기 때문에, 여러분 아시겠죠? 이 숏핌플도 잘만 활용하면 커트 스핀 되게 많습니다. 예, 아시죠? 와, 자, 그리고 보시면은, 자, 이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이제 횡회전 서비스. 이 부분은 제가 이 라켓으로 정말로 오늘 서비스를 한번 넣어봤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횡회전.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다. 근데 횡회전을 보세요. 너무 이렇게, 자, 보세요. 너무 이렇게 얇게 들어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빗맞이에요. 네, 제가 해보니까. 잡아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들어올 때 보세요. 이렇게 들어오는 각에서 약간 이렇게 들어야 돼요. 이렇게 약간 두껍게 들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너무 두꺼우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 너무 두껍게 들어오면 볼에 스핀이 없고 그냥 뭐 우리가 보면 민서비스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우리가 민나바를 이렇게 들어왔다, 이렇게 들어왔다 그러면 이걸 약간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쵸? 이렇게. 아, 참 이렇게 제가 그냥 얘기로는 여러분들께 쉽게 쉽게 뭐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이게 숏핌플로 친다는 게 어떻게 보면 내가 상대에게 변화로서, 그리고 날카로움과, 그리고 날카로움과 변화와 그리고 뭐 재빠르게 상대를 제압할 수 있지만, 그래도 참 어려운 러버인 만큼 여러분들이 제가 주는 오늘의 그 팁은 솔직히 민나바로 칠 때보다는 조금씩 조금씩 각도가 틀리다, 그리고 또 두께도 틀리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예. 뭐 제가 뭐 이렇게 영상을 지금 보면은 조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뭐 좀 오랜 시간이 됐지만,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것은 솔직히 뭐 포핸드 롱, 백핸드 푸시, 뭐 뭐 포핸드 스트로크, 뭐 드라이브, 뭐 백드라이브, 서비스 커트, 그리고 횡회전 다 각도가 어떻죠? 조금씩은 두껍게 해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손목이랑 이런 움직임 이런 걸 좀 알려드렸는데, 속 시원하게 정말 좀 더 많이 알려드리고 싶지만 제가 생각하는 숏핌플 전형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제가 또 한번 쳐보고 여러분들께 정말 이 마음을 담아서 한번 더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좋아요는 여러분 사랑입니다. 지금까지 박프로 핑퐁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